여러분 안녕하세요. 힌니애입니다. 아, 저는 오늘 아주 재미난 걸 하러 떠나는데요. 제가 선택한 일이지만 왜 선택했는지 모르겠는 고행 프로젝트. 썸네일을 보셔서 아셨겠지만 네, 저는 산을 뛰러 갑니다. 동해로 가보겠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 저는 강릉에 도착했고요. 아빠가 좋아하는 동해 기정떡을 사러 잠깐 왔어요. 근데 배가 고파서 제가 좀 꺼내 먹고 있어요. 너무 맛있어. 들어있거든요. 음, 말랑말랑해서 맛있어. 여러분도 강릉에 오시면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그래서 저희 별 굿러너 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굿러너 백 누구랑 시작하죠? 우리 마스터님들을 또 함께 해야죠. 마스터님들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최종 일 인만 저희가 선발합니다. 최종 일 인에게는 현금은 아니고요. 가민 워치, 백 퍼센트 선글라스, 카멜백 보틀, 제가 알기로는 삭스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 박스에 다 몰아 넣었습니다.
어, 아니요, 아니요. 한, 한 팀만 떨어져요. 한
한 팀만 떨어지고 세 팀이 사는 거죠.
And 탈락.
자, 두, 두 팀씩 두 번 경.
그녀의 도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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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금방 올라, 금방 올라, 금방 올라, 금방 올라, 금방 올라. 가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두 개, 두 개. 예. 아니, 대박이다.
저희 잘 놀다 갑니다. <laughs> 모든 걸 완료하고.
마무리.
네, 감사합니다. 대박 사건.
고프로 촬영 중지.
이렇게 소리가 안 날 수 있다. 제가 평생 은인을 소개합니다. 평생, 평생 은인. 너무 예쁘다. <clears throat> 저희는 맛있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소화시킬 겸 걷고 있어요. 배가 너무 불러요. 너무 맛있었어서 먹는 데 집중하느라 찍지를 못했다는 거. 아, 여기 엄청 예쁜 바다예요. 이렇게. <laughs> 엄청 귀엽다.
너무 귀여워.
그지?
응. 아니, 너무 센스 있게 해놨어.
어.
안 촌스럽게.
응. 처음 봐, 이렇게 해놓은 거.
어, 그니까.
응.
아니, 그럼 되게 막 촌스럽게 막 이렇게 다 이만큼 빨강색, <laughs> 이만큼 빨강색.
맞아. 어. <laughs> 맞아. 약간 뭔가 이렇게 툭 느낌이잖아. 툭.
음, 음, 음.
툭. 툭. 귀여운 방파제들.
이십일 킬로미터 출발해서 지금 저기 보이시나요? 달려가시는 거? 네, 여러분들이 달려갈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달려갈 곳이기도 한데,
스트레칭하자. 여기서 우리.
어, 진짜 좋으신 분들이에요, 이거. 아무튼 지금 달... 저산이 이천십구 년도 그렇고 또 얼마 전 이천십삼 년 삼월에도 산불 재해가 있었다고 합니다.
냅다 시작해. 인트로 따위 없어. 저희는 오늘 달릴 겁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뭐 보시기에 또 별로일 수도 있지만 근데
달릴 거예요. 저 산을요.
여기요.
올라가면 풍경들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백 출발했습니다.
난리 나네 벌써. 와, 내가 모래사장을 뛰게 될 줄. <laughs> 첫, 처음부터 너무 하던데. 이제 모래. 아, 아, 본격적인 오르막 시작입니다. 아, 앞에 또 제가 가고 있어. 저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저 이제 끝났어요. 아, 즐, 즐거웠어요.
달려! 달려! 아, 힘들어!
즐거웠어요.
우리 갈래 이제. 아침 대바람부터.
어, 무엇보다 해가 없어서 좋아요.
어, 진짜.
비가 오는 게 낫지.
그래, 비몽이 낫다니까?
어. 옆에 있는 또찍 덕분에 제가 이런 경험도 다 해보고 여러모로 은인.
그죠? 이제 오늘 놀고 나면 또 망각한다?
아, 미화돼가지고 다음에 춘천에 신청하고 있어.
<laughs> 음, 그래서 또 내년에 어, 신청해! 이러면 또 이렇게 <laughs> 그렇게 올해까지 오게 된 거죠.
아, 바로. 아, 제 미래가 보이네요.
<laughs> 네.
아, 진짜. 제가 살면서 모래를 뛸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여러모로 좋은 경험 많이 합니다.
이미 시작했으니까 우린 했다.
되돌아갈 수도 없어 이제. 아, 저는 트레일러닝 처음인데 여기는 뛰다가 물도 주고 복지가 좋네요.
여러분 좋죠? <laughs> 내년 동해.
여러분도 함께 하세요.
<laughs> 포도당.
어머, 아,
뭐 먹을래?
아니요. 게토레이 한 잔 먹을까?
어, 먹어.
가볍게 목만 축이시고.
비 온다 봐.
야!
야, 비 온다.
뛰온다!
너무 예쁘다. 아, 이렇게 고개 이거 하나만 보면 되는 줄 알았는데 두 개, 세 개가 있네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진짜 view는 너무 좋아요. 제가 언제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등산을 하고 뛸 수가 있겠어요. 여기가 이 년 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산불이 나서 나무들이 다 타서 이렇게 윤동산처럼 돼버린 거래요. 근데 이거에 어쨌든 작년에는 비료도 주고 하면서 자연을 살리고자 하는 좋은 취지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되게 인상 깊은 말이 있는데 이렇게 내가 즐길 수 있는 자연에 감사하라는 말이 아, 너무 감동적인 말이었던 것 같아요. 계속 가볼게요. 아니, 이렇게 내려가는데 왜 또 올라가라는 걸까요? 아, 미쳐버리겠네. 아, 그럴 때는 고개를 돌려 바다를 보세요. 미화가 됩니다. 아, 마지막 고비를 올라왔는데, 아, 근데 여기 평지인데 저기는 또 내리막이었다 오르막이야. 아, 미쳐버려. 아, 그럴 때는 뭐 한다? 옆에 본다. 아, 아 제가 이 트레일러닝화를 아빠가 사주셨는데요. 이게 약간 패션화로 많이 신어서 트런 하시는 분들은 안 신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잘못 샀나 했는데 어, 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유지력도 좋고 안 미끄러지고 추천합니다. 패션화도 좋지만 트레일러닝도 할 수 있다. 어? 왜? 그, 이 본원에서 조끼도 이번에 구매했는데 아, 생각보다 갈증이 많이 나. 아, 쪽지 엄청 잘 뛰더라. 내려갈 때.
근데 사람들이 앞에 없어야 뛸 수 있어.
어, 어, 어.
그래서 일부러 없을 때 힘들어서 갑자기 뛴 게. <laughs>
어, 다들 내려간다.
좋겠다.
어.
부럽다.
나도 곧 내려갈 거야.
나도.
뛸 수가 없어요. 응, 뛸 수가 없고요. 여기 돌 계속 돌이야. 숨소리가 들려요. 체크포인트가 아니라 길을 알려주시는. 여기는 평지니까 좀 달려볼게요.
달려, 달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달려, 달려. 아, 이제 왠지 마음이 편안해지네.
이제 내리막인 거, 어, 야, 이제 없을 것 같아요.
오르막이 없을 것만 같은 느낌.
저의 염원도. 그래서 다 달리는 것 같아.
아, 역시 길을 아는 분들은 저렇게 어, 이렇게 재미난 장애물도 있답니다.
스포츠, 어, 스포츠 하시려고. 우리다.
액티비티. 빠르다.
야. 우리다.
아, 아, 콜라 한 번만.
어, 어, 오케이.
꿀맛, 꿀맛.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난 버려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렌지 먹자.
어.
아,
어. 어.
저기 달라 포도당 먹어.
오렌지 먹을래.
아, 그래, 오렌지 먹어. 괜찮아, 그냥, 그냥 드세요. 응?
맞습니다. 음. 음.
어, 시원해?
음, 꿀맛, 꿀맛. 여기 사 점 칠 킬로미터 남았대.
야, 야, 씨, 육 점 육이 나왔어.
응.
가자!
레고, 레고! 내리막은 달릴 수 있어. 집중해. 진짜 살다 살다 별걸 다 하네요. 네, 좀 재밌는데? 신나게 내려왔는데 왜 다시 올라가지? 아, 와, 충격적이다. 충격적이네, 진짜. 아,
저희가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르막이 없겠죠? <laughs>
저는 그렇게 믿어요.
없겠죠?
굳게 믿어요.
<laughs> 장애물 발견!
발견, 발견.
<laughs> 가보겠습니다!
레고, 레고. 줄 조심. 제 내리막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대요. 나리막 화이팅!
네.
여기 우리가 아까 올라온 데야?
그런가 봐.
어.
맞네.
고지가 눈앞이다. 고지가 눈앞이야. 아, 그래 생각보다 할만한데 무릎이 좀 아픈 것 같아요. 확실히 내리막이 좀 무리가 많이 가는 방법. 잘 모르니까 방법을. 이 킬로미터요? 아까 일 점 칠 일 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나님 화이팅!
화이팅!
잘했어요.
화이팅!
화이팅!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네.
화이팅! 거의 다 왔어요.
화이팅!
기반나 화이팅!
화이팅 많이 주시죠. 화이팅!
네, 전지훈 들어옵니다. 이도 네, 전수준, 노성민 완주합니다. 이윤호, 이윤효 완주 축하합니다. 김한나, 김한나 완주 축하합니다. 송동수, 민상수,
아, 아,
네, 최윤서, 김준환,
님 멀쩡하신데요?
저 다리가 감각이 없어요.
저기 가서 앉아있자.
김진호, 펩시 일 점 오 리터 들고 완주합니다.
그냥 먹자 이거.
오정수,
손 떨린다. 물통이 또 빠져가지고. 아, 근데 이거 이십 킬로미터는 못해.
나 못해.
십 킬로미터 완주했어요. 또 할진 모르겠지만. <laughs> 이분들은 계속 하실 것 같고. <laughs> 제가 인트로도 안 찍고 그냥 냅다 뛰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로 시작하세요. 그냥 냅다 뛰는 거 인트로 시작하세요.
네, 냅다 뛰는 거 인트로 시작하고요. 어쨌든 어, 트레일러닝 첫 도전 마쳤고요.
어떠셨죠? 데뷔전 어떠셨나요? 기록 말씀해 주시죠.
데뷔전은 기록은 그래도 두 시간 안에는 들어왔고요.
저희 중에 일 등 했다는 거. <laughs>
그치만 <laughs> 예상했던 것만큼 힘들었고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고 딱 그만큼 힘들었고요.
뒤질 것 같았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정도 힘듦 딱 그거예요.
그런 말.
<laughs>
<laughs> 그거보다 조금 더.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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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ttle bit.
<laughs> 요만큼. <laughs>
어쨌든 안 다치고 잘 마무리했다.
다행이다. 부상이 없었으니 됐다. 삼 킬로미터 남았다.
아.